세게 빡 하는데 하필이면 상대가 제 선생님, 저의 선생님, 움찔움찔하는 걸 갖다가 이제 보셨을 거예요. 왜? 내 손목이 아프거든. 그러니까 하고 있는데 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요번 시간에는 이제 저번 그 일 개조 일 교 비교 영상에 이어서 어, 이제 그 뒤에 이어지는 이 교, 삼 교, 그리고 사 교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흐름들에 대해서 이제 대동류와 아이키도의 뭐 방식이랄까 뭐 형태의 차이 이런 것들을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대동류를 배워오면서 조금 약간 의문이 들었던 게 이 형태 자체가 후대에 추가된 것이 아닌가 하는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냐면 일단은 그 고식 비전 목록에는 이 이개조에 해당하는 기술이 없습니다. 한 게 뭐냐면 일 개조이지만 그 문해도리에서 들어가는 일 개조. 네. 네, 이 상태에서 하나, 둘 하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들어간 여, 이 상태에서 이 손목을 비트는 동작이 나중에는 처음에는 이제 땅 하고 치고 팔꿈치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가는 동작으로 이제 가지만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좀 버틴다거나, 예, 아니면은 이제 이 가슴으로 상대방 손목에 내가 좀 더 이걸 붙여 나가는 게 좀 익숙해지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바로 예, 이렇게 들어가는 예, 요런 형태로 이제 변형이 되는데 이게 이제 나중에 이개조라는 형태로 굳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 가지 이제 해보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반좌 반립기 중에서 슈토즈메라고 하는 이제 어, 토케무네덴에서는 슈토즈메, 그리고 어, renshinkan 마츠다덴 쪽에서는 이제 슈토지메라고 하는데, 뭐 이런 거는 아마 뭐 그때그때 불렀던 이름을 후대 이제 제자들이 기록하면서 <laughs> 뭐 나름 이렇게 비슷한 발음과 의미로 이렇게 좀 적용해서 이제 이름을 붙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원래는 사실 대동류에는 거의 뭐 사방 던지기 외에는 기술의 이름이 없었다, 처음에는. 예, 그렇게 얘기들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슈토즈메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반자반립에서 하는 건데, 요 상태에서 이렇게 젖혀서 요렇게 갑니다.
해서 이제 지금 이제 팔꿈치를 굽히면서 따라오셨는데 그냥 이렇게 팔을 그냥 펴버려요. 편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데리고 와서 거기서 이제 팔꿈치를 눌러서 상대를 떨어뜨리는 이런 형태로 이제 기술이 들어가는데, 요게 이제 renshinkan에서 이게 옛날 형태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조금 이제 나중에 나온 형태로 연습을 하는 게 히지오토시라는 기술인데, 그게 이제 전형적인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기술이 들어가는 요런 형태로 이제 연습을 합니다. 그런 어떤 비슷한 형태의 과정들을 거쳐 오면서 이 이개조라는 기술이 오히려 나중에 좀 추가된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타케다 소가쿠 선생이 사실 되게 즐겨 사용했던 기술은 삼 개조였다고 하고, 어, 그리고 비전 목록 상에서도 그 고식 비전 목록 상에서도 삼 개조에 해당하는 기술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개조에 해당하는 기술이 이제 굳이 따지자면 방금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문해도리에서 들어가는 예, 오사의 도리, 예, 이거밖에 없어서 그 기원에 대해서는 약간 좀 불분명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좀 후대에 이렇게 좀 추가되듯이 좀 더 이제 일 개조 안에서 분리가 돼서 구분을 한 것이 아닌가, 예, 이런 좀 짐작을 해보고 있습니다.
대동류 쪽에서 이제 이교가 어떤 식으로 나왔을 것 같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역사적인 본인의 추론을 말씀해 주셨는데, 솔직히 저는 모릅니다. 아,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다만 어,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타케다 소가쿠 선생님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은 지금 현대로 치면은 출장 강사? 음, 그런 분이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전혀 나, 나를 어떤 사람인가 모르는 곳에 가서 사람들이 일단은 끌어 모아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이제 가르쳐, 내 거 배우지 않을래? 라는 식이었잖아요, 솔직히. 근데 그러려 그러면은 눈이 확 띄게 하는 그런 뭔가가 필요하죠. 어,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좀 어떤 기술 자체가 퍼포먼스적인 그런 부분들이 강조가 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면에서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아무래도 아야 하게 만드는 게 이제 가장 퍼포먼스적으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죠. 아, 뭔가 있겠다라는 거. 어, 그런 면에서 이 교, 삼 교, 사 교 같은 교의 기술들은 상당히 훌륭한 퍼포먼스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술적으로 뭐 저열하다, 뭐 고급스럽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냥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추론을 할 수 있는 것 뿐이죠. 하지만은 어, 지금 방금 김, 김기태 사범님께서 보여주셨다시피 가슴 잡기로 보여주셨는데, 어, 가슴 잡기에서 가장 이교라는 기술이 궁합이 잘, 이 상황에서 가장 궁합이 잘 맞는다라고 보는 거는 저도 동의합니다. 가서, 가서, 예, 지금 여기서부터 이미 이교는 시작됐어요. 예.
아테미 넣고 쭉 들어와서 예, 이교. 예, 지금 예, 평소 합기도에서 하는 거하고는 다르지만 지금 상당히 좀 직선적으로 지금 처리를 했습니다. 예, 지금 이게 이교죠. 그냥 보기만 해도 아야 싶죠. 아, 아야 싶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마음만 먹으면 이제 손목 인대를 부러뜨릴 수도 있고, 솔직히 부러뜨려 봤습니다. 솔직히 뭐 부려 어, 예, 인대를 끊어본 적이 있어요. 문제는 근데 어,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끊어진다 그래서 사람이 상대방이 갑자기 자기의 전투 의지가 상실된다 그런 일은 없어요. 최소한 제 경험상에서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시라는 거. 오히려 합기도나 그리고 아마 대동류 똑같이 생각되지만은 이게 아픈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넘어서의 레벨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탐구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이 이 개조, 이교에 대한 기술적인 특징을 좀 한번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처음에 연습을 하는 거는 이 카타테도리가 아니고 아야테도리입니다. 네, 이 아야테도리 상태에서 어, 말하자면 그 키리오토시의 형태가 되는 건데, 상대방의 손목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상대방 힘선의 바깥쪽으로 비껴나가면서 내 손목을 들어 올려서 상대방의 손목 쪽을, 그러니까 뭐 이제 뭐 흔히 뭐 이거는 이쪽 기술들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이 손을 뭐 꽉 잡는 게 아니라 그냥 붙여만 주고, 예, 여기서 이제 내 수도가 그대로 여기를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에 누르면 이제 팔에 막히겠죠. 그래서 요거를 넘어서서, 예, 넘어서는데 여기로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마찬가지로 팔꿈치와 어깨를 통해서 허리 쪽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약간 올라타는 느낌으로, 네, 해서 여기서 뭐 발로 찬다든지 아니면 뭐 데리고 와서 앞으로 엎어뜨려서, 네, 굳히기가 들어간다든지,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데, 어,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기서 이제 물론 손목을 이제 흔히 많이들 표현하는 걸레 짜듯이 하라 라고 해서 뭐 요거는 내리고 이거는 들어 올려서 뭐 이렇게 손목을 비틀어서, 예, 이렇게 조이는 형태는 뭐 사실 상대방이 준비가 안 돼 있다거나 아니면 손목의 단련이 안 돼 있는 경우에는 역시 어 뭐 아프, 아픈 것 때문에 일단 반응을 한다거나 할 수는 있겠지만, 어 저번에 이제 그 일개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더 중요한 거는 이 손목을 아프게 하는 게 아니고 혹은 팔꿈치를 아프게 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 중심에 내 힘을 전달을 시켜서 이 사람이 어 무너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뭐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는 여기서 그대로 밑으로, 네, 떨어뜨리는 이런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이제 흔히 상대를 어디를 베느냐에 따라서 이제 방향을 컨트롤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약간 상대방의 정중선과 어깨 사이 이쪽 부분 안쪽을, 안쪽을 걸어서 뚝 떨어뜨려주면 상대가 주로 이렇게 안쪽으로, 내 앞쪽으로 떨어지게 되고, 이 상태에서 이제 어 특히 코도카이 쪽에 우리는 이게 특징이다, 우리 이개조의 특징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이 상태에서 걸어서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보내줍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빙글 돌면서 이렇게 떨어지게 만들더라고요, 코도카이 쪽에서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뭐 특징인 경우도 있고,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안쪽으로 틀어주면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상대가 완전히 앞으로 엎어지게 만들어지는. 예, 그래서 이 손목을 굳힌다라는 거는 어, 마찬가지로 손목을 꺾거나 아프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여기서 상대방의 관절에 유동, 유격이 없게끔 해서 구조 자체를 정말 딱 굳혀줘서 내가 위아래로 네, 수직 방향으로 힘을 들어 올리거나 혹은 낮춰주거나 예, 하는 이 힘이 상대방에게 그대로 전달될 수 있게끔. 그래서 기술을 걸 때도 내가 손목을 누른다라기보다는 상대방의 팔 전체를 틀어 놓은 상태에서 내가 올라탄다라는 느낌. 예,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상대는 그대로 밑으로 떨어지게 되고 저는 위에서 이렇게 약간 예, 누르는 형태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앞쪽으로 굴린다거나 바깥쪽으로 굴린다거나 혹은 끌어당긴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컨트롤이 되는 거죠. 예. 기본적으로는 이런 형태로 이제 기술을 쓰게 되겠습니다.
김기태 사범님의 이제 이개조, 그러니까 합기도의 이교를 제가 이제 방금 받아보면서 했는데 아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움찔움찔하는 걸 갖다가 이제 보셨을 거예요. 왜? 내 손목이 아프거든. 이개조 같은 경우는 사실 초심자한테는 오히려 잘 걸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이 기술을 경험해 보지 못한 사람들은 오히려 이게 이 이개조라는 기술이 잘 걸리지 않습니다. 예, 뭔지 모르죠. 뭔지 모르다 보니까 인대가 뚝 하고 끊어져 버려요. 예, 근데 어느 정도 무술의 소양이 있는 사람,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음, 센스가 있는 사람, 당연히 이렇게 하면 아플 것이다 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는 아주 잘 걸리죠. 왜? 자기 방어 본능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걸 갖-, 그런 본능을 이용하는 게, 어, 제 생각에는 합기의 어떤 방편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로 나무늘보까지 같이 묻어난 사람한테는 이교 안 걸려요. 그러니까 하고 있는데 아, 이런 사람한테는 관절기 이 교, 삼 교, 사 교 같은 기술은 걸리지 않습니다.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완전히 끊어버리겠다는 그 목표는, 뭐 그걸 목표로 삼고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목표를 삼겠지만은, 당연히 그건 성공하겠지만은 파트너를 컨트롤, 제압하겠다라는 목적에서는 빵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늘보 타입의 파트너에게는 이런 아픔을 주는 기술은 먹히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그걸 이제 어, 극복하는 방법이 보통 두 가지가 있죠. 하나, 더 세게 진짜 한번 아프게 만들어 봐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설명을 잘 해주는 거. 네. 설명을 잘 해준다는 거는 아까 지금 김기태 사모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정말 제대로 이 아픔을 위한 기술이 아니다는 부분을 갖다가 설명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첫 번째 함정에 걸렸었습니다. 제 실패담인데 몇 번씩 몇 번씩 걸려보고 익숙해지다 보면은 이것도 더 이상 안 아파요. 안 아프다 보니까 파트너가 이제 반응이 없죠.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본업이 경찰관이다 보니까 일단은 한번 세게 하는 거, 그, 거기에 이제 목표가 있었죠. 세게 빡 하는데 하필이면 상대가 제 선생님, 저의 선생님, 예, 저의 선생님. 예, 그게 벌써 십오 년 이상 전의 얘기인데 그때 근데 제가 깼어요. 그때 선생님께서 저한테 뭐라 그러셨냐면 너는 네 선생한테도 그러냐고. 어, 다른 사람 손목 분지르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너 선생한테도 그러느냐 라고 이제 저한테 말씀하셨죠. 근데 그 덕분에 아, 이교의 목표는 이게 아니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아, 이교의 목표는 예, 지금 가서 이거를 분지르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은 필요가 없어요. 이 부분은 필요가 없고 제 목표는 여기가 아니라 저기예요. 저게 못 오게 하는 게 일단 일차적인 목표예요. 저 손이 못 오게 하는 게. 이걸 아프게 해서 어떻게 제압하겠다는 건 제 목표가 아니에요. 저겁니다. 저거. 그리고 이거. 이것들이 못 오게 하는 거. 예, 그렇게 해서 가서 예, 지금 이 팔꿈치가 반대쪽 팔꿈치가 땅에 완전히 붙었죠. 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제 체중이 이 팔, 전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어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예, 만일 손만 이렇게 세워져 있다 그러면은 쉬워요. 예, 그러니까 사실 이 자체에는 큰, 어, 저는 이 자체에 큰 의미를 두고 있지 않는 거예요. 팔꿈치가 땅에 닿기 위한 과, 수단으로서 지금 이걸 갖고 있는 거지, 이거 자체를 어떻게 아프게 해서 뭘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완전히 파트너가 일어나지 못하게 예, 만든 상태에서는 제가 굳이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컨트롤 할 수가 있죠. 만약 이 상태에서 아테미를 넣는다 그러면, 당신기를 넣는다 그러면은 예, 발을 차든지, 예, 아니면은 그대로 마무리, 예, 예, 마무리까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교를 어떤 아픔을 주는 거에서 목표를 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어떤 통과 과정으로 봐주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어디까지나 제 입장에서 합기도나 대동류의 목표는 파트너의 컨트롤이지 분지르거나 아프게 하거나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거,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